첫 득점 언제 나올지 이제 오 번 타자 윌 스미스 선수로 이어집니다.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외야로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일 루 주자 먼시까지 홈으로 달립니다. 공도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동점 적시타. 오 번 타자 윌 스미스가 오늘 경기 균형을 되찾습니다.
정말 이 투아웃부터 지금 몰아치는 이 다저스의 타선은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 스미스 선수가 첫 타석에서도 파울 홈런을 칠 때 보면은 이 타감이 아주 좋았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 커브를 노려가지고 커브가 들어오는 대로 공이 흘러나가는 대로 밀어친 거예요.
네. 다시 또 투아웃 이후에 득점 뽑아낸 LA다저스 이 대 이 동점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득점권 두 명의 주자 애틀란타가 다시 또 찬스를 만듭니다. 밀어친 타구 삼 루 쪽 잡았어요. 홈에서 홈에서 걸렸습니다.
어,
홈에서 밀고 갑니다. 끊어내면서 태그 시도, 그리고 삼 루, 삼 루에서 삼 루에서도 아웃입니다.
어, 야,
이렇게 득점권 주자 두 명이 모두 사라집니다. 지금의 이 플레이는 글쎄요.
아, 터너의 우선적으로는 좀 이 완벽한 그런 판단력, 이, 이 경기의 흐름을 확 바꿉니다.
삼 루, 이 루에 무사 상황에서 주자 있었습니다.
네.
터너의 완벽한 판단이었고요.
네, 여기서 이 스미스가 던졌을 때 여기서 좀 호흡이 안 맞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터너 선수가 쫓아가서 태그하기 굉장히 힘들었고 이 상황에서 본인은 알았던 거죠. 이 루 주자가 내가 넘어지는 순간 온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던진 겁니다.
그렇군요.
아, 칭찬합니다. 네.
음. 걷어냈습니다. 프리먼 선수의 타구인데요. 배트 안쪽에 걸렸었던 타구가 생각보다 멀리 담장 쪽 담장 점핑 캐치!
오!
또 한 번 무키 베츠! 또 한 번 무키 베츠가 프리먼의 타구를 앗아갑니다. 베츠의 수비가 다시 또 실점을 지웁니다. 이게 도대체 이번 시리즈 몇 번째인가요?
그리고 이거 자체를 이 베츠 선수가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중요한 순간 절대로 이 한 점이라도 이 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홈런 타구를 잡아내는 거. 아, 이런 선수가 다 있습니다.
지금 프리먼 선수의 타구가 생각보다 배트 안쪽에 걸린 걸로 봤는데 뻗어갔어요.
네.
그리고 결국은 이 타구를 무키 베츠가 잡아냅니다.
이 점프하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이 잡아놓고 점프를 해서 잡아내기 때문에 이 베츠 선수, 아, 정말 놀라운 선수.
이제는 코디 벨린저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볼넷이 두 개 있긴 합니다만 벨린저는 안타 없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이 타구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담장 넘었습니다. 역전 LA다저스, 벨린저가 드디어 드디어 경기를 뒤집습니다. 이천십팔 시즌 챔피언십 시리즈 엠브이피 코디 벨린저 드디어 이 한 방을 칠 차전 선사합니다. 사 대 삼 다저스가 이제 경기를 앞서갑니다.
이 시리즈 내내 이 수비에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이 벨린저 선수가 이 타석에는 좀 안 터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벨린저가 가장 중요한 상황에서 이 홈런을 치면서 가장 빛나는 그런 별이 됐습니다.
어, 지금 키케 에르난데스 선수가 대타로 들어섰습니다.
오!
걷어냈습니다. 타구로 왼쪽으로 높게 높게 그리고 담장 밖으로 솔로 홈런 키케 에르난데스. 이렇게 오늘 경기는 다시 균형을 되찾습니다. 스코어 삼 대 삼.
이 로버츠 감독이 피더슨 선수를 과감하게 빼고 나서 이 키케 에르난데스를 집어넣습니다. 그만큼 이 타석에서 첫 타자부터 이 어떠한 메시지를 좀 전하고자 했었던 이 로버츠 감독인데 이게 성공했습니다. 아, 놀라운 배트네요.
대타 키케 에르난데스의 동점 솔로포. 이제 오늘 경기는 다시 또 삼 대 삼이 됩니다.
이 수많은 좋은 공 중에 이 민터 선수가 많은 것들을 던졌고 그거를 키케 에르난데스가 타석에서 얼마큼 간절하게 그거를 컨택을 했는지 우리가 봤습니다. 그 결과가 가운데로 몰려 들어오는 이 포심 패스트볼을 받아쳐가지고.